네. 다섯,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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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이거 더 숙이시고, 영숙이시고, 영숙이, 영숙이.
셋, 넷, 네 번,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꼬링입니다, 꼬링. 더 숙이시고, 더 숙이시고.
빨리 도셔야 돼요.
송영 빨리. 더 숙이시고. 영코가 땅에 닿고, 빨리빨리 돌고. 영코가 땅에 닿고.
네, 한 바퀴만 더 해.
빨리빨리. 영코가 땅에 닿고.
오셨다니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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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셨다. 빙 돈다니까.
누우시면 안 돼요. 다시 해야 돼요. 누우시면 안 돼요. 누우시면 안 돼요.
아, 그래도 꼬리 가네.
하나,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둘. 손도 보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셋. 더, 더, 더 빨리, 넷. 자, 자, 빨리빨리, 빨리.
출발하면 됩니다. 출발하면 됩니다. 출발, 출발, 출발.
아, 노골입니다. 숙이고, 숙이고, 고개 숙이고, 고개 땅에 닿고, 둘.
아니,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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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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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셋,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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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한 바퀴만 더.
다섯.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준비. 시작. 하나, 둘, 아, 옆입니다. 셋, 또 빨리, 빨리. 넷, 코끼모, 스윙스윙 빨리 됩니다. 다섯, 자, 가고.
아니, 은근히.
자, 빨리빨리, 그 대신 빨리빨리. 빨리빨리, 망! 빨리 잠시만. 자, 하나, 둘, 야, 야. 아, 그러면 이걸 나중에 보죠. 자, 시작, 시작, 시작. 빨리빨리. 그래. 아이, 자, 빨리빨리. 시작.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나, 빨리빨리, 빨리. 하나, 자, 둘, 자, 빨리빨리. 하나, 둘. 셋, 나가듯이 빨리빨리 돌려야지. 셋. 자, 한 바퀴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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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넷.
처음에 했던 게 있어가지고.
공개 있네. 잠깐만.
자,
살살 넘어.
안 되겠다. 다음, 요, 10개, 시작! 하나, 둘, 빨리빨리, 둘, 셋, 자, 넷, 빨리빨리, 빨리빨리, 다섯, 계속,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시작. 빨리빨리, 하나, 둘, 셋, 빨리빨리, 넷, 빨리빨리, 다섯,
10개, 10개.
그 다음,
자기는 자네.
자, 빨리빨리, 하나, 둘, 더 숙이고, 또, 셋, 또, 넷, 다섯, 빨리빨리, 잘한다, 잘한다. 여섯, 눈 잡을 준비해라. 여섯, 일곱, 뭐, 또, 그만, 그만 들고 가자, 앞으로 가자. 여덟, 어이. 그 다음, 네. 시작. 푹 숙이고, 딸도 안 돼, 푹 숙이고. 자, 이제 하나, 빨리빨리 돌고, 빨리빨리. 자, 이제 둘, 이 천천히 돌아야 되겠나? 자, 둘, 빨리빨리 돌고, 둘, 셋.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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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하나, 준하, 준하나. 오늘 이 가시 그래.
그래도 모감 살아.
자, 자, 자. 준하 어디 갔노? 어이구, 어이구.
아, 나이가 되네.
자, 빨리빨리. 고기도 숙이고, 하나. 자, 둘, 고기도 숙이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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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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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이제 세 개 했는데. 어이, 넷. 어이, 어이, 10개 안 들어, 그동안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해, 그만해. 차고, 차고, 검차고. 오, 슈팅이 제일 좋습니다. 시작. 자, 빨리빨리. 둘, 숙이고, 숙이고. 또 하나. 열 숙이고, 둘, 숙이고, 숙이고. 이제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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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빨리빨리, 빨리. 다 보고 있습니다. 여섯. 자, 일곱. 본인이. 자, 빨리빨리. 일곱, 여덟. 자, 돌고, 병원에 갔다 갔다. 여덟, 아홉. 자, 한 바퀴, 자, 한 바퀴 더. 열, 열, 열. 목사님 올렸습니다. 20. 목사님, 3킬로 안 남았다, 여열하고.
재밌게. 야, 야, 야. 야, 야, 야. 아유, 꼬리도 못 졌네. 아이고. 자, 허리, 자, 빨리빨리 하나. 자, 빨리빨리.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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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자, 뭐고? 이요. 우리 영영 다니노. 둘.
통 어디 저기 선생님?
이 뺨 같다. 이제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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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저기 보이시죠? 저기 A4 용지 담는 예, 예.
어이, 뭐고? 아, 뭐, 그래요.
빼고 쓰시면 됩니다.
무시라노. 이 꼬리만 내밀고 있다. 빨리빨리. 하나, 좋았어. 둘, 좋아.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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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좋았어. 다섯. 에이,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한 번 더, 한 번, 마지막. 자, 자, 시작, 땡, 오. 공 차야 되는데, 공. 공 차야, 공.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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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차고, 공, 공. 시작. 자, 하나, 둘, 더 빨리. 셋, 좋았어. 넷, 좋아. 다섯, 자, 뺑뺑뺑, 자, 여섯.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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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오빠 왔다 갔다 밖에 힘들어. 일곱. 자, 오빠 와서 괜찮다. 여덟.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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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홉. 오빠 왔다. 자, 마지막 열. 차라, 차라, 공 차라. 공 차라. 공 안 차고, 와. 목걸이다, 이러면.
너무 돌아간다.
이제 공 차야 돼, 공. 공, 공, 공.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넷, 더 숙이고. 다섯, 숙이고, 숙이고. 여섯, 숙이고, 숙이고, 일곱, 숙이고, 숙이고, 여덟, 숙이고, 아홉. 다 되었나?
봐라, 젊은 차가 지금
그 다음, 다른 사람이 끝나고 바로 새벽기도 하는 거 봤지요? 역시 큰 상황이 답더라고. 여기 보여줄 거는 다 보여주지. 준비, 시작. 10바퀴 하나, 고개도 숙이고, 둘, 자, 시동 걸고, 둘, 셋, 셋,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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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돌고, 넷, 안경 벗었지? 자, 돌고, 뭐합니까? 다섯, 아, 여덟이라고 하네, 여덟, 말, 둘, 둘, 이게 이러면 둘, 둘, 아홉, 자, 자, 또, 아이고, 또, 기도 바로 들어가려고 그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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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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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성기도 또, 자, 아야, 야, 야, 아니, 아니, 야, 이거 그거네.
새벽에 달라고 일어나야 되겠다.
아야, 야, 이거, 그 다음, 백대 시작. 하나, 둘, 고개, 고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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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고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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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이렇게 꼬린입니다, 꼬린. 시작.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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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셋, 넷. 영만 더 달리기라면 다섯. 그래서 어디 갔노? 이리 와 있어. 여섯. 이리 도는 코끼리가 있노. 뭐 몇 번을 이라고. 시작. 빨리빨리. 하나, 더 숙이고. 둘, 쫓기만 숙이면 땅이 나건데. 셋. 쫓기만 숙이면 땅이 나건데. 넷. 자, 자, 자. 40, 열, 다섯. 둘이 이상이 까고 돼. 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서도 아이고, 뭐. 자, 자, 이제, 올라옵니다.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선덕이 형이 나가신다. 자, 선덕이 형이 나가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시작. 자, 빨리빨리. 아까 언니 한 거 봤죠? 둘, 영 숙이고, 숙이고, 쫓기면 숙이면 땅이 다 건데. 자, 셋, 좀 더, 더, 좀 더, 더, 넷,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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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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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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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자, 나신 동네 아이고, 할 봅시다. 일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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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자, 자, 뭐, 엄마 보고 있는데, 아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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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됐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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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빼고, 들어 빼고. 아이고. 무엇이 이리 멀노? 슬로비디오가 둘, 이 또 둘이 까네, 둘이 있을 거라. 이 또 둘이 있을 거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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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있을 거라. 아, 신랑이 왜 이러나, 하지, 또, 왜 이러나. 신랑이 왜 이러냐, 하지, 저기. 야, 오늘 야, 죽어봐라. 야, 신랑이, 야, 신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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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신랑이 오는가. 100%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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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 차이는데, 공, 공, 공. 야, 야, 아이고, 어이. 석현이 아버지, 네 번. 아, 굉장하네. 자, 어느 팀이 이겼습니까? 이겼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아홉, 열, 됐다.
아, 먼저 돌아가고.
와, 김구역은 정말 대단하게 참.